야, 리본은 <laughs> 라임튜브. 안녕하세요. 오늘은 LOL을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. 와!
우와, 신난다.
짠! LOL 왜 이렇게 작아요?
LOL 몇 개나 있는 거예요, 근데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있어요.
똑같이 생겨갖고 똑같은 게 나올 것 같아요. 아니에요?
이따 까볼게요.
첫 번째, 뭐가 뭐가 나올까?
으쌰. 우와. 와. 이것은 증명은,
라임아, 뭐야 그게?
이건 팔찌인데요. 이거 지금 금이라서 좋은 애가 나올 것 같아요.
금팔찌다.
팔찌, 시계, 흰, 시계, 여기다 넣는 거. 이제 시계를 차봐야지. 첫 번째는 금색이 나왔어요.
우와, 예쁘다. 나도 갖고 싶다. 다음에 나온 건 내 거 할래.
알겠어.
아, 빨리빨리 열어보자.
다음 두 번째 열어볼게요.
뭐가 뭐가 나올까?
오, 빨간색. 이거는 와, 예쁘다. 파랑아, 니꺼 빨간색이야.
빨간색 나왔네.
이것도 줄무늬야.
나 빨간색 좋아하는데 어떻게 알았지?
파란색인데 빨간색 좋아하니?
그럼 파란이가 빨간색이 좋지.
됐다.
아싸, 친구들 나 멋있어요. 시계, 시계, 시계 생겼다.
야, 리본은 <laughs>
아, 이쁘다.
팔찌. 팔찌 짠! 됐다.
우와, 나 무도회장 가야 되겠다.
<laughs> 세 번째 누가 나올까? 이제 분홍이 거 해볼게요.
어?
분홍아.
어? 나 불렀어?
응, 너에게 뭘 줄 거야?
뭔데, 뭔데, 뭔데?
선물을.
우와, 진짜?
분홍아, 너 민트색 좋아해?
응? 응, 응.
자, 됐다.
우와, 이쁘다. 어때요, 어때요, 친구들? 예뻐요, 예뻐요, 예뻐요?
여기다가 같이 꽂아주면
예뻐요, 친구들.
됐다.
우와, 친구들, 어떤가요? 예쁜가요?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.
네 번째로 열어볼게요.
분홍아. 이쁜 분홍이 어디 갔어?
분홍이 거울 보러 집에 갔어.
아, 그랬구나. 아우, 내가 봤어야 되는데. 어떤 게 나올까?
응? 나도 궁금하다.
핑크색.
우와, 너무 이쁘다, 핑크색.
우와. 와, 이거 봐봐요. 짠, 짠. 마지막 다섯 번째.
우와, 어떤 게 나올까요?
우와. 오.
구독자 여러분, 끝까지 지켜봐주세요. 어떤 게 나올까 궁금하다, 궁금해.
오. 초록색.
뭐 초록색이 있어?
초록색 리본. 안녕. 초록은.
오, 이쁘다.
이게 이쁘다.
입반지구나, 입반지. 라임아, 이 5개 중에 너는 뭐가 제일 마음에 들어?
유구.
그러면 나머지는 놔주라.
아니, 구독자 여러분 줄 거야.
나도 주라.
넌 있잖아.
아.
인스타그램으로 이벤트 참여해주세요. 바이바이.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.